안녕하세요, 홈런파파입니다. 오늘은 의자 발 커버 관련해서 어, 팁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지금 앞에 보시는 이 조금 더러워 보일 수도 있지만 요, 요, 요것들은 양말처럼 생겨 있는 어, 의자 발 커버들이에요. 이게 지금 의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발 커버를 씌우잖아요. 지금 보이시죠? 저렇게 음, 이렇게 이제 발 커버들을 쓰, 이제 넣어서 쓰게 되는데, 커버를 굳이 쓰는 이유는 어차피 이제 그 아파트에 살기 때문에 어 이제 바닥에 의자 끄는 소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면은 좀 민감하기도 하고, 또 의자를 보호하는 효과도 있죠. 의자 밑에 있는 커버가 기본적으로 달려는 있는데 그게 부서지면 의자의 기능을 못 하거든요. 그 밑에 있는 커버가 있는데 그게 이제 뭐 망가지거나 마모되면은 바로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철판으로 돼 있잖아요. 이렇게 철로 돼 있는데, 어 만약에 이제 요 바닥에 있는 그 커버가 마모가 되면은 의자를 통째로 바꿔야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이제 밑에가 이제 뚫리게 되니까 어 뭐 장판을 찢어 먹는다든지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죠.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도 많이 써봤어요. 별의별 거를 요렇게 이런 것들, 요런 것들, 그리고 뭐 요렇게 돼 있는 것들 썼는데, 요거는 다이소에서 산 제품이에요. 그래서 매우 효율적으로 잘 썼고, 어, 문제는 벗겨지지 않는다는 큰 장점이 있었어요. 벗겨지지 않는데 요게 이제 너무 말캉거리니까 금방 깨져 버렸어요. 이게 엉덩이로 이제 강한 힘으로 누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강한 힘으로 누르기 때문에 이제 하단에가 끌리면서 이렇게 찢어져 나가는 거죠. 거의 스폰지 수준이기 때문에 이거 너무 약해요. 이제 약하고, 그래서 요거를 처음에 썼다가 아, 어떻게 하지 하다가 뭐 요런 것들을 이제 한 거죠. 이제 양말처럼 생긴 거. 근데 이것도 문제가 양말처럼 돼 있다 보니까 잘 잡아지질 않아요. 특히 이런, 이런 거 뭐 제품마다 틀리겠지만 매우 얇거든요. 요거는 이제 좀 얇, 얇게 나왔기 때문에 저렇게 얀 의자 제품, 저기 얇은 의자 제품에는 이게 헐렁한 거죠. 그래도 이제 깊숙하니까 잘 잡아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런 것들은 짧잖아요. 짧으니까 이런 건 이제 길으니까 잘 잡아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아니에요. 이것도 이게 여기 부분이잖아요. 이렇게 쉽게 요러, 요렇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은 안 예쁘잖아요. 이거를 매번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또 산 제품이 바로 이번에는 요겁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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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쿠팡에서 산 제품이고, 요건 제품 종류 많아요. 요렇게 생긴 것들은. 근데 이제 좋은 거는 이제 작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티가 안 난다는 장점이 있어요. 보통 이거 뭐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냥 테니스공 있죠? 테니스공 십자로 잘라서 이제 넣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잘 버틸 거예요. 안에 그 흠집만 좀 적게 내서 뻑뻑하게 낄 수만 있으면은 잘 벗겨지진 않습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예쁘지 않죠. 여기 저희 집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의자가 어, 얄쌍하거든요. 밑에가 이렇게 되어 있는 이유는 너무 두꺼우면은 그게 둔탁한 느낌을 줘요. 뭐 이런 것도 이제 둔탁한 느낌일 수 있지만 요거는 이제 뭐 차분하고 뭐 이렇게 된다지만 의자들이 많으면 아무래도 집이 좁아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제품 고를 때도 얄쌍한 제품으로 골랐어요. 그래서 이게 눈에 거슬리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매우 얇은 요런 대를 샀는데 어, 결과적으로 이런 문제들이 생기는 거죠. 이렇게 빠지는. 이거 빼보면 이렇게 지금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빠져나와서. 근데 이제 요 제품은 요, 여기가 이렇게 탄탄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잘 버텨주고 어, 하단 하단부까지 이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밑에 이제 또 한 커플 더 있거든요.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제품들은 꽤나 많이 있더라고요. 여기 지금 빼놓은 게 있네요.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안쪽에 커버로 돼 있어 가지고 어, 이제 뭐 디자인도 예쁜 것 같고 해서 잘 맞는 것 같아요. 요거 종류별로 많이 있으니까 보시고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얇은 데만 쓰는 게 아니라 여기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소, 중, 대, 특대 뭐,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사이즈 그 지름 생각하셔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저희 쪽 또 저 뒤쪽 가면은 저기 또 달라요. 어, 이쪽엔 또 엄청 두꺼운 형태의 그 의자 다리기 때문에 저쪽에다가도 또 다른 느낌으로 놔야 되는 뭐 그런 차이점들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 의자 커버 관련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요걸 이제 왜 설명해 드렸냐면, 이거 보이시죠? 이거 고민이 많이 느껴지지 않, 않으신가요? 의자 커버 하나 하려고 이 고생을 하면서 이렇게 사가지고 했었는데 실질적으로 너무 힘드네요. 그래서 나머지는 좀 빼고 요걸로 다 교체를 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장단점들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